오후장의 기회를 포착해보는 정오의 고래사냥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MTNW 공명 정지우 어드바이저 함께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MTNW 공명 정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양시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방향성 갈팡질팡하는 가운데 위원님들 종목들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리뷰 먼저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리뷰 받아볼 종목은 디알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가 이천 원대에서 매수 기회를 포착을 했고 사천 원까지 수익을 정말 크게 챙겼던 종목입니다. 최근 횡보세를 보이다가 오늘 증시 조정에도 불구하고 강한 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대 상승 나오고 있고 최근에 계속 리뷰를 들으면서 좋은 종목이란 건 알고 있었는데 지금 자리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요?
예, 지금 뭐 지수가 약간 갈팡질팡하죠. 아마 이번 주 중반 이후부터는 어, 예사롭지 않을 겁니다. 아, 분명히 이제 수요일 날에 미국의 씨피아이가 이제 삼 퍼센트대 진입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수요일 이후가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주 초반에 적극적인 저가 매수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 디알텍 먼저 리뷰를 해드려보면 제가 오월 초반에 강추를 해드렸죠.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파라볼릭이 맨 밑에 하단 부분에서 이 오월 이일 날 강추를 해드리고 급등이 나왔는데요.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가다가 최근 들어 이 라인대를 안 깨죠. 삼천백 원대 부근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오는데 지난주 십자선 형태의 전환 신호가 나오고 오늘부터 첫 오전 회복했습니다. 오늘 증거, 이제 좋은 기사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갈 때가 된 거죠. 예, 무엇보다 이제 십이 전환이 이뤄지기 시작을 하는데 최대 주주가 팔십억의 지분을 늘려놨고요. 신용 물량이 다시 팔 퍼센트대까지 급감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신용 물량이 축소되기 시작하니까 드디어 좀 반등다운 반등이 오늘부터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일단 이전 저점 삼천백 원대 이탈되지 않는 상태에선 이미 뭐 주포도 지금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더 들어오고 있고요. 팔십억. 아, 기관들도 이백억 십이 투자가 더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자 영 퍼센트로 여기서는 첫 오선 회복이 되면 이제 다시 일단 이전 고점까지 추가 반등을 노리면서 접근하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료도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아, 그리고 주포 세력들, 기관 세력들 모두 다 아직 수급 이탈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디알텍 리뷰 들어봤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와이도 리뷰 들어볼게요. 오늘 건설 중소형주단 정말 강합니다. 삼부토건이 대장이고 우크라 재건주 테마로 묶여서 또 에스와이도 정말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 어, 이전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오늘 육천 원대를 넘겼고 에스와이는 이미 저희가 큰 수익을 챙겼는데 여기서 어, 주가가 레벨업 할 수 있을까 그 부분도 궁금합니다. 리뷰 들어볼게요.
예, 에스와이 같은 경우 제가 오월 초반에서부터 원래 관심 있게 좀 봤던 기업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칠백이십일 선 뚫어버리고 나서 이때 눈에 확 들어왔죠. 네, 차트를 보게 되면 오월 이십이일 날 그때 칠백이십일 선 첫 돌파와 함께 그때가 이제 매수 급소였죠. 그리고 지지받을 때 다시 또 두 번째 급소였고요. 오늘은 삼 일째다 보니까 이제 전고점 이제 근접을 하니까 단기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출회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아직까지 대량 거래 시전되면서 대음선 아직 상투 신호는 나오지 않았죠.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들은 러시아 전쟁 끝나기 전까지 봐야 되지 않을까. 월봉이 아직 바닥입니다. 사상 최대 거래량은 예전에 이천이십 년도 때 시현됐는데요. 그리고 나서 대표이사와 최대주 꾸준한 매집이 이뤄지고 나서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뜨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가 이제 막 빨갛게 상승 위주로 전환되고 있죠. 사상 최대 거래량 앞으로 고점 돌파가 중요할 것 같아요. 육천팔백 원대 돌파하면 시세 분출 국면으로 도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정받고 밀리면 단기 고점이 또 거기서 형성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일단 아직 투자심리 과열권에 있지 않은 만큼 지금은 점진적인 추가 반등은 중장기는 노려보는 전략 유효할 것 같습니다. 이십일선 매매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에스와이 이십일선 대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대원강업 리뷰도 들어보겠습니다. 이 정오의 고래 사냥 시간에 처음 말씀 주셨고요. 사천 원대 저가 매수가 가능합니다라고 말씀하신 거 기억합니다. 자, 주가가 오늘 칠천 원, 어, 지난 거래일에 칠천 원대 돌파가 나왔고 오늘도 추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어, 오일선 지지 받으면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고 지금 단기 과열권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자리는 익절을 하면서 수익을 챙기는 게 좋을까요?
예, 대원강업은 과열 종목으로 지정됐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견조한 편이죠. 이럴 때는요, 뭐 일단 꼭대기를 논하지 말고요. 지금 단기. 중장기는 이제 내년도부터 어떻게 보면 전기차 부품주들은 본격적인 시작 관점에서 바라볼 수도 있어요. 이 전기차 공장 증설이 내년도에 다 완공이 되면서 아이오닉 세븐의 구동모터 코어 납품을 지금 진행할 예정으로서 아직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꼭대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일봉상, 오일선 이탈되지 않는 상태에선 일단 추가 반등을 노려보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대원강업 리뷰 들어봤습니다. 다음으로 하이딥도 볼게요. 하이딥은 우리 위원님께서도 어, 말씀하신 대표 종목이죠. 상반기에 정말 큰 수익을 챙겼습니다. 백삼십 퍼센트라는 큰 수익을 챙겼고 이천오십 원대 지지 라인을 체크를 해주셨어요. 현재 구간 주가가 이천삼십 원 정도인데 지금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예, 지금 하이딥은 차트가 굉장히 이쁘게 돌아가고 있죠. 어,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십칠일 날 설명을 드리고 쭉 이백 퍼센트는 안 됐죠. 아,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던 걸로 기억나는데요. 그리고 나서 천팔백 원대가 중요한 지지권이다. 걔도 이 라인대에서 지지받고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이 무엇보다 이 기업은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를 최대주주에서 하고 아직 대표이사, 부사장, 이사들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유니캐스트 회장이 개인적으로 투자가 들어와서 천육백 원대죠. 오십억 투자 들어오고 아직 팔월 말까지 행사를 못해요. 그런데 왜 작년도에 팔월 달에 투자가 들어왔을까 고민, 고민 생각을 해보면 원래 이 하이딥은 폴더블 폰을 비롯해서 삼성전자 스마트폰에 터치 아이씨 솔루션을 또 공급하려고 하는 기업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아, 그런데 폴더블 폰이 올해 언제 원래 출시될 예정이었죠? 팔월 달에 출시될 예정이었죠. 그런데 앞당겨서 지금 칠월 달에 출시될 예정이란 말이에요. 폴더블 폰을 겨냥한 투자가 아닐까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주포와 그리고 유니캐스트 쪽에 투자 물량이 아직까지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포스코 쪽도 아직 다 빠져나가지 않았죠. 천팔백오십 원 이탈되지 않는 상태에선 이제는 쓰리바닥 시현하고 이십일선 돌파하면 급등세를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오늘 거래 없는 조정, 아주 정상적인 조정이다라는 관점에서 해석하시면서 내일부터 파라볼릭이 빨갛게 나오면 이제 이십일선 돌파에 초점 맞추면서 일단 전고점까지 추가 반등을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구백 원대까지 올라갈 때 동안 역시 주포, 최대 주주 물량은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하이딥은 천팔백오십 원대 이탈 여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종목 더 리뷰 들어볼 텐데요. 아진산업입니다. 자동차계의 대부시네요. 자동차 종목들을 바닥에서 정말 정확하게 매수 급소를 잡아주셨습니다. 삼천삼백 원대 이 정오의 고래사냥 시간에서 말씀 주셨고요. 야, 차트를 보니까 정말 추세를 잘 유지해주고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예, 아진산업도 아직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내년도에 뭐 자동차 부품주들은 공장이 대부분 조지아 쪽에 완공이 될 예정이거든요. 사천사백억 들었죠. 아, 본게임은 자동차 부품주들은 내년도부터 시작되지 않을까요? 아, 지금은 아직까지 대량 거래 시현되면서 상투 신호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너무 저평가돼 있습니다. 아, 일단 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어, 만 원까지 아진산업은 주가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들 리뷰 들어봤고요. 이제 오늘장 주요 종목 소개 들어볼 텐데 위원님께서 이번 주 중반부터 변곡점이 될 것이다라고 하셨어요. 주 초반에 저가 매수를 해야 한다라고 하셨는데 어떤 종목들 담아보면 좋을까요?
예, 일단 먼저 설명드릴 드릴 종목은요. 우진플라임이라는 기업인데요. 아, 이 기업은 너무 떨어졌으면 하는 기업이에요. 근데 죽어로, 죽어도 잘 안 떨어지네요. 어, 그만큼 칠백이십일 선 부근 삼천팔백 원대가 매수 급소였는데요. 어, 일단 오늘장 같은 경우도 지수가 순간적으로 출렁거릴 때도 별로 하락폭이 깊지가 않아요. 웬만해서 깊은 조정은 없을 것 같고요. 이 마이너스 나올 때 저가 매수 기회를 잘 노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도 작년 실적 대비 퍼가 오 배도 안 될 정도의 극도의 저평가이기 때문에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번 달 월봉상 사상 최대 거래량이 시현되면서 지금 장기 이십 개월 이평선 돌파와 함께 중장기 본격 상승 전환 시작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진플라임은 오늘도 마이너스, 내일도 마이너스, 그냥 뭐 삼천 원 후반대에서 사천 원 중반대까지는 계속 이 칠백이십일 선 바로 위에서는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볼 만한 기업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 쪽과 로봇, 드론 쪽 다 관련 국내 사출 성형기 이제 일 위 업체다 보니까요. 국내 유일하죠. 상장되어 있는 기업 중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만큼 우진플라임 바닥에서 대표이사도 매수가 들어왔던 종목인 만큼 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매수만 노려볼 만한 기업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별로 불안하지가 않다라는 관점에서 어, 저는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폴더블 폰 같은 경우가 이제 출시될 예정인데요. 삼성전자가 칠월 말, 칠월 이십육일 날 언팩 행사를 서울에서 열리죠. 어, 그런데 대표적으로 이 와이판 같은 경우가 이 파이브지 전력 증폭 모듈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양산에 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와이판 같은 경우가 이 칠천이백 원대에서 자사주 매입이 백사십이억이 들어왔죠. 공모가도 만 천 원대인 걸로 기억나는데요. 그만큼 지금 차트가 바닥권에서 엄청난 대량 거래가 연속 삼 개월 동안 시현되고 있습니다. 주식은 연속 삼 개월 동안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시현될 때를 주목해야 되는데요. 이번 달부터 투자 심리도가 침체권에서 벗어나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맨 밑에 스토캐스틱 지표도 이제 오십까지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십 개월 이평선 돌파가 이뤄지게 되면 본격 상승 전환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자사주 매입이 칠천 원대 들어왔다는 건 이 칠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한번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 통틀어서 가장 월봉 차트가 이쁜 종목을 꼽으라고 하면 연속 삼 개월 동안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 와이팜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폴더블 뿐만이 아니고요. 삼성전자의 프리미엄 스마트폰에도 공급을 지금 추진 중에 있는 상태에서 이제 올해부터 하반기부터 해서 이 브로드컴을 겨냥한 미국 시장을 겨냥한 신제품 개발에도 나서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역시 앞으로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은 원천 기술, 독보적인 기술 확보한 기업들이 중요하다. 그렇게 판단하시면서 중장기 바닥권에 있는 기업들을 잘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에이팩트가 있는데요. 이 에이팩트 같은 경우가 작년도에 최대 주주를 대상으로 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들어오고요. 산업은행 쪽에서 벌써 오백억이 넘게 지금 자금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그만큼 에이팩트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쪽에 이제 수주를 위해서 진천 공장을 드디어 이제 증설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에 이제 공장, 공급을 위해서 음성 공장 쪽에 역시 투자가 또 진행되는 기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 무엇보다 오씨아이 쪽에 지분 투자가 이제 시설 투자까지 해서 이천억 넘게 들어온 만큼 역시 오씨아이 쪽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 삼성과 그리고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심지어 텔레칩스를 비롯해서 엘지그룹 쪽이랑도 관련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범 엘지가 쪽에 이제 유니드 이 최대 주주가 혼맥으로 좀 엮여진 기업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런 기업들이 엘지 쪽의 수혜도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텔레칩스도 이미 차량용 반도체 쪽에 팹리스 업체에 수주를 한 것 같고요. 텔레칩스는 또 누구랑 엮여있죠? 엘엑스 세미콘 쪽이랑도 엮여있죠. 그래서 이 에이팩트 칠백이십일 선을 지금 이제 막 돌파가 이뤄지려고 하는 만큼 중장기 본격 상승 전에 시작되려고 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디알 파이브 쪽에 이미 패키징, 테스트, 인프라를 확충해 놓은 상태고요. 차량용 반도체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독보적인 수혜주 관점에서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차세대 패키징 첨단 기술도 개발 진행 중에 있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기 때문에 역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어, 글로벌 지금 아이티 기업들이 첨단 반도체 열풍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에이팩트 이 부분 설명 여기까지 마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씨아이에스를 간단하게 설명드려보겠는데요. 전고체 배터리 가장 제가 주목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배터리 쪽에 장비 쪽이랑 소재 쪽, 고체 전해질까지 다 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오늘 밑꼬리 길게 달고 이제 서서히 강세 일봉이 나오려고 합니다. 지금은 매도를 논할 시점이 아닌 것 같고요. 최대주주 대규모 지분 투자와 함께 이제 고체 전해질 쪽에 이제 시제품 양산 하반기 삼성 에스디아이 이 재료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점진적 추가 반등을 노리면서 오늘도 시가의 조정 시에만 저가 매수를 주력하는 위치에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장 주요 종목 네 가지 종목 살펴봤습니다. 위원님께서 해주시는 설명을 듣다 보니까 조금 더 꿀팁이 있을 것 같은데 내일 저녁에 무료 공개 방송 있으시다고요?
예, 내일 저녁 이제 여덟 시에 온라인 방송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어, 최근 들어 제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 말씀을 많이 드렸죠. 일단 적중을 했고요. 역시 하반기는 반도체와 배터리 이쪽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내년도 조지아 공장이 완공되는 만큼 전기차 부품주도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재건주와 전기차 부품주 하반기에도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 저녁에 공명 정지우 위원님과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원님 여기까지 함께 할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